자, 오늘 2차 방정식. 니네들은 왜 문제를 쳐다보고 무서워하냐? 알 수가 없어. 너희들이 배운 거를, 그리고 여태까지 국어 배웠잖아. 배운 국어에 지금 미지수만 넣어가지고 식만 만들면 다 배운 식으로 하는 건데 왜 그 과정을 연결을 못하냐? 아? 연결 좀 잘해라. 자, 지금 자연수라고 그랬잖아. 자연수는 얼마부터라 그랬니? 1부터라고. 그 다음에 1 다음 자연수는 얼마니? 여기다 하나를 더한 거지. 그지? 그래서 2가 되는 거잖아. 그 다음 자연수는 뭐가 되니? 여기다가 또 하나를 더해서 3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자연수, 연속됐다라는 얘기는 근데 뭔지를 모르니까 하나를 x라고 잡잖아. 그럼 다음 거는 x 플러스 1로 잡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구하는 걸 x라고 잡았으면 그 다음 거는 뭘로 잡는 거야? 그 전 거는 이렇게 하나씩 차이로 되는 게 연속됐다는 걸 얘기해. 자, 근데 이렇게 잡자. 두 개니까. 세 개 그러면 이렇게 잡아야 돼. 알았지? 연속된 세수 그러면 x-1, x, x 플러스 1 이렇게 잡고, 연속한 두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잡자고. 두 개를 곱하래요. 가로 쳐야지. 가로 안 치면 안 되잖아. 이게 하나니까 가로를 쳐야 된다고. 그게 156이래. 그럼 어떻게? X제곱. 그냥 놔두면 그냥 곱해서 156 되는 거 이렇게 감각적으로 수를 많이 다루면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식으로 하라고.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는 x 156 이꼬르 0 이렇게. 아, 그 다음에 156이 빨리 어떻게 되는가를 봐야지. 156. 인수분해를 하는 게 제일 빠르다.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수가 큰 경우는 너희들이 처리하기가 좀 힘드니까 인수분해를 제일 먼저 되는가를 보라고. 자, 여기 끝자리가 4의 배수라고. 그럼 얘는 4의 배수. 그럼 얘가 4 곱하기 얼마냐? 4 곱하기 4, 3, 4, 9 이렇게 된다고. 됐니? 그러면 4 곱하기 39가 13 곱하기 3이잖아. 그럼 배열을 어떻게? 3 곱하기 4 곱하기 13이니까 이런 걸 니네가 어떻게 알아? 선생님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니네가 찾아야 된다고. 감각적으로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러니까 얘가 12에다가 13을 곱하면 된다고. 그런데 곱해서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인데 합해서 플러스니까 작은 쪽에다가 합해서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개수가 작은 거에 큰 거에다가 플러스를 넣고 작은 거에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놔야지. 되니?
자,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12, x 더하기 13은 제로니까 얘가 12 또는 마이너스 13인데 숫자에 마이너스 이런 거 없지? 자, 그러니까 12. 하나가 10이면 그 다음 거는 하나 더 큰 거니까 13. 두 자연수는 12, 13. 자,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이렇게 연속하는 두 자연수 문제 해결했어. 자, 그 다음에 4번. 중근이라는 표현을 잘 모르던데 중근이 뭐야? 2차 방정식은 보통 근이 두 개 나온다 그랬잖아. 그런데 얘가 특별하게 이렇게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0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0이어야 돼? 이러면 이거 만족하는 게 a 하나밖에 없다고. 2차인데 이렇게 근이 하나 있는 경우 완전 제곱꼴로 표현되는 경우가 중근이야. 알았니? 여기가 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뭐 4 이렇게 나왔다. 이럼 얘는 제곱꼴을 취하고 있지만 여기가 0이 아니라서 근이 몇 개 나와? 두 개가 나온다고. 어떻게 근이 두 개가 나와? 제곱근을 이용한 거에서 했잖아. 뭐의 제곱이 4면 뭐는 뭐라 그랬어? 풀마 2니까 뭐는 뭐야? 넘어가면 3 풀마 2 해서 값 두 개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0이 나와야 된다고. 알겠니? 그러니까 얘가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얘가 무슨 형태를 취해야 된다는 얘기야? 완전 제곱꼴을 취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8x. 연습을 조금 했단 말이야, 우리가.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서 여기에 있어야 될 게 뭐야? 반의 제곱이 있어야 돼. 이게 x 앞에 계수고 이게 반이야. 2로 나눈 게. 그럼 마이너스 4잖아. 그거의 제곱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16이 있어야 되는 거지. 16이. 알겠어? 얘가 16이 필요한데 k로 돼 있으니까 k는 얼마라고? 16 맞춰주면 돼. 됐지? 16. 얘는 더하고 빼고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맞춰주기 위한 거니까 얘가 얘면 된다고. 바로 얘가 얘면 된다고. 알겠니? K가 16이면 된다고. 자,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빼기니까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제로. 그래서 근은 4, 4. 근을 A라고 놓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곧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4, K는 16. 자, 이렇게 각각 구하라고 그랬으면 각각 구하고 더하라고 그랬으면 더하라고 그러고 빼라고 그랬으면 빼면 되는 거야. 시키는 대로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6번. 2차지 해가 이거래. 그러면 여기 짝수 아니잖아. 짝수는 뭘 갖고 판단하는 거야? 딴 거 다 필요 없고 x 앞에 계수만 짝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짝수가 아니잖아. 그럼 그냥 근의 공식에다 넣어야 된다고. 자, 근의 공식 어떻게 돼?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렇게 되겠지? 그치? a가 뭐야? a가 3이야. B가 뭐야? 3이야. Q가 뭐야? Q. 아, 여긴 P구나.
Q가 C가 뭐야? P야. 됐지? 자, 그래서 2a분의 2a분의 선생님은 지금 너희들 설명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다 풀어서 써주는데 너희들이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다 풀어서 쓰면 안 된다고. 시간이 많이 걸려. 그 45분이라는 주어진 시간 동안에 너희들이 완벽하고 정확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시간까지 나오려면 너희들이 애지간한 계산들은 빨리빨리 점핑해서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43 12p 이렇게 된단 말이지. 됐니? 그래서 얘가 q가 얘랑 똑같아야 돼. 얘가 얘라 그랬으니까 얘가 퍼펙트하게 둘이 동일해야 된다고. 그래서 q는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얘가 q가 여기 들어있지. 아, 9구나. 9. 9. 9 마이너스 12p 해서 걔가 33이 나와야 된다고. 알겠지? 1차 방정식 푸는 거잖아. P 구하려면 어떻게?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를 1로 보내자고. 그리고 얘를 1로 보내고. 그럼 얼마니? 마이너스가 나오네. 9 빼기 33, 9 빼기 33은 12p. 자, 이렇게 되겠다. 자, 33에서 9 빼면 얼마야? 33에서 9 빼면 어? 4, 24가 되겠지? 24. 근데 마이너스지? 는 12p. 자, 그래서 p는 마이너스 2 계산 나눠주면 되는 거지. 됐니? 자, 그 다음에 자, 7번 문제. 지금 2차 방정식 맞지? 2차? 그 다음에 1차 상수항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러면 상수항을 K라고 보면 안 돼. 한쪽으로 다 모은 상태에서 이렇게 다 모은 상태에서 ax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이렇게 여기가 0의 상태가 된 상태에서 a, b, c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모아야지. 그러니까 모아야지. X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k 플러스 1은 0 이렇게 모아야지. 알겠지? 이렇게 모아야 된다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1차항의 계수, 1차항의 계수하고 상수항 이렇게 있는데 뾰로로 어떻게 바꿨대? 여기 바꿨대. 그지? 문제 쓰여진 대로 해야지. 바꿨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K제곱, 아니 뭐야. X제곱, X제곱, 그 다음 요거. 저게 상수항이야. 근데 이렇게 항이 두 개로 돼 있으니까 가로를 쳐줘야지. K 플러스 1x. 그 다음에 1차항의 계수를 상수항으로 가지고 갔단 말이야. 이렇게 되니? 이러면 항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항 세 개짜리는 몇 개밖에 없다 그랬어? 완전 제곱 아니면 합곱밖에 없다고. 합해서 곱해서밖에 없는 거야. 그럼 곱해서 k 되는 거 있지? K1. 합해서 되네. 그러니까 얘는 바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다. X 플러스 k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거를 풀었는데 근이 두 개가 나오잖아. 마이너스 k하고 마이너스 1하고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한 해가 3이니까 얘는 아니잖아, 분명히. 그럼 마이너스 k가 3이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k가 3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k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렇게 구해놓고 처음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처음이라는 건 어떤 거야? 이게 처음이잖아. 이게 여기다 다시 집어넣으라고. X제곱 그 다음 k가 마이너스 3x k가 마이너스 3 집어넣어주고 여기 이거 옮겨놓은 거 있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는 제로 되니? 자, 딱 봐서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럼 뭐에다 집어넣어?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는 거지. 짝수 아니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렇게 된다. 되니? 4, 2, 8 더하기 더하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그래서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되니? 자리 좀 옮기고. 자, 그 다음 이제 8번 문제야. 8번 문제. 자, 나이 차이가 3살이 난데 그럼 너희는 나이를 어떻게 잡아? X라 그러면 1살 차이 나면 X 더하기 1이고 2살 차이 나면 X 더하기 2고 3살 차이 나면 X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거지. 동생, 형. 형이 더 나이가 많지? 그지? 형, 그러니까 이가 형이야. 형의 나이의 5배. 그러면 형 나이의 5배라는 건 여기다 5를 곱한 게 5배라고, 동생 나이가 동생 나이의 제곱보다 9만큼 더 크대. 얘가 말이지. 알겠니? 이거 푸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돼? 자, 이게 x제곱이니까 이렇게 자리 바꿨다고 치고 x제곱 이거 다 넘어와야지. 마이너스 5x 15 넘어오면 마이너스 15니까 9 마이너스 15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6은 제로야. 맞지? 그러면 항이 3개인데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합해서 곱해서 2, 3 안 되지? 6, 1 마이너스 딱 되네. 그지? <laughs> 웃긴다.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1은 제로니까 6하고 마이너스 1인데 나이에 마이너스가 어디 있어? 뭐 태어나기 전이야. 태어나기 전인데 뭐 형, 아우 이미 다 뭐 결정된 거 아니잖아. 그지? 나이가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다고. 이런 활용 문제에 있어서 구하고 나서 그 구한 것이 이 실질적인 거를 만족을 하는 걸 항상 보는 과정을 해줘야 돼. 알았니? 그러니까 형, 이게 X지. X가 동생 나이네. 그런데 형의 나이를 구하라 그랬지. 형의 나이는 거기다가 3을 더한 거니까 9살. 웃긴다, 야. 무슨 큰애들 얘기인 줄 알았더니 6살, 9살짜리 얘기였어. 됐지? 그래서 답은 이거야. 선생님이 여기 칠판에다 설명하는 거 교과서 문제에 있는 걸 조금씩 바꾸기로 했어. 왜? 너희들이 머리가 너무 좋아서 답을 그대로 기억을 해. 내가 그렇게 편리하게 답을 쓰는 거를 용납을 못하겠다 이거지. 알았지? 됐습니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쓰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위에다가 올려서 써야 되겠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니네 왜 아직도 원의 넓이를 제대로 못 구하니? 원의 넓이. 원이 이렇게 있으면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가 반지름이라고. 그러면 이 원 채우는 이 넓이는 S라고 그러고 뭐라고? 파이 R 제곱이야. 알겠어? 그럼 2파이 R이라고 외운 거는 여기 둘레 길이라고 이거 실 갖고 잰 거 걔는 알았어? 지금은 이거 갖고 하는 거야. 파이 R 제곱을 갖고 하는 거야. 근데 큰 반원 지름의 길이가 20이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인 거지. 그러면 이 큰 원의 반원이니까 반원은 여기다 2분의 1을 하는 거란 말이야. 2분의 1 파이 r 제곱, r이 10이야. 반이니까 얘가 이 전체 넓이야. 이 전체 넓이야. 거기서 지금 얘네 둘을 빼줘야 되잖아. 근데 얘가 얼만지를 모르잖아. 여기가 근데 반지름이니까 A라고 그러고 둘이 똑같으니까 A라고 그러고 얘는 다르니까 B라고 그러고 얘도 B라고 그러자고. 그러면 2A 더하기 2B가 얼마가 되는 거야? 2A 더하기 2B가 지름하고 동일하니까 20이니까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이 되는 거지. 근데 너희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 때 문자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고. 그래서 하나를 A라고 놓으면 다른 하나는 모르나? 10-B. 잠깐만. 그러니까 A는 10-B로 놓자고. 그러면 B는 B로 놓고 A는 A 대신에 10-B라고 쓰자고. 알겠니? 자, 그럼 지금 이 빨간 반지름의 길이가 10인 반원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A인 반원을 빼줘야 되는 거야. 반원이니까 이거 다 해줬다. 빼주자고. 파이 A제곱을 빼주는 거지. 알겠니?
근데 A 대신에 뭐라고 썼어? A 대신에 10-b라고 썼으니까 10-b의 제곱으로 쓰자고. 알았지? 그 다음에 또 뭘 빼줘? 파이 b제곱을 또 빼주자고. 됐지? 그랬더니 그게 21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2분의 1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양변에 2를 곱해줘서, 자, 요것도 계산할 수 있지? 근데 양변에 똑같이 파이가 있으니까 파이는 나눠주자. 이렇게. 어? 그지? 다 똑같이 있으니까 나눠줘도 돼. 그리고 2분의 1은 곱해주니까 여기 뭐야? 100, 그 다음 100, 그 다음 마이너스 이거 풀르자. 10-b의 제곱 플러스 100, 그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20b, 그 다음 마이너스, 이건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돼서 마이너스 b제곱, 얘도 마이너스 b제곱. 자, 이렇게 되겠다. 됐니? 자, 그것이 2분의 1은 1로 넘어와서 곱해졌지. 곱해주면 42 이렇게 된다. 됐지요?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b제곱 다 이쪽으로 넘기자. 너희들이 정지화면에서 항상 보고 그리고 생각을 해서 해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게 막힌 실마리만 풀어야지 이걸 보고 너희들이 전부 똑같이 베끼면 안 돼. 자, 마이너스 2b제곱 넘어가서 2b제곱, 그 다음 얘는 20b 넘어오면 마이너스 20b, 얘는 사라졌지? 그럼 다 넘어갔지? 얘는 우리가 이쪽으로 넘겼으니까 그대로 42. 이거 다 넘어왔으니까 제로. 자, 숫자 커서 좋을 거 없어? 양변 전부 다 2로 나눴어. 자, b제곱 마이너스 10b 더하기 21은 제로. 그러니까 3, 7 딱 떨어지지? 그래서 b가 3, b가 7. 근데 b는 작은 걸 얘기하지. AC 길이가 더 큰 거니까 작은 길이는 이거야. 그럼 여기가 b지. B는 얼마야? 작은 거니까 3이 돼. 그럼 AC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A지. A는 어디다 놓고 구하면 돼? A는 여기다 놓고 구하면 되지. 그래서 A가 7이야. A가 7이야. 근데 구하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얼마? 2 곱하기 7. 여기 2배. 그래서 계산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지? 알겠니? 자, 그 다음에 길이가 18cm짜리를 끈을 잘라서 정삼각형을 만들었대. 정삼각형을 갖고 만드는 거야. 근데 정삼각형이라는 거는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다 동일한 거잖아. 그지? 세 변의 길이가 다 동일한 거니까 얘를 이렇게 자르자고. 이렇게. 이렇게. 알았니? 여기가 A 똑같은 거야.
여기는 B, B, B 똑같은 거야. 알았니? 그럼 3a 더하기 3b가 무조건 얼마로 맞춰줘야 돼? 3a 더하기 3b가 18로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b는 얼마야? 다 3으로 나눠줬으니까 이렇게 된다. 근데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너희 2학년 때 배웠지? 닮음 삼각형의 정삼각형은 B가 길이의 B가 A 대 B일 때 넓이의 B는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지. A제곱 대 B제곱이 얼마라고? 3대 2야. 넓이의 B가 3대 2라고. 알겠지? 자, B에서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그래서 3B제곱은 2A제곱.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랑 얘랑 둘을 어떻게 연립해야지? 어떻게 시킬 수 있어? 큰 정삼각형 구하는 거니까 큰 정삼각형을 A로 놨단 말이야. 그럼 이것도 A로 표현할 수 있게 해보자. 그럼 B는 뭐로 바꿀 수 있어? 6 빼기 A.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B 대신에 3, B 대신에 이걸 집어넣는 거야. 6-A 전체 제곱이 2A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지금 이 제곱은 이걸 여기다 곱하는 게 아니야. 이 제곱을 먼저 하는 거야. 항상 가로하고 곱하기 나누기는 먼저야. 근데 가로가 먼저라고. 그래서 3 제곱하면 얼마야? 36-12a 더하기 a제곱은 2a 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다 전개를 해줘야 된다고. 전개, 전개. 3a 제곱이지? 3a 제곱 순서 바꿔서 썼어. 3a 제곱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하면 36a. 얘랑 얘랑 곱하면 더하기 3, 6, 18, 108. 자, 이쪽으로 넘겨면 마이너스 2a 제곱은 제로. 자, 선생님이 너희들 설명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다 하는 거지. 이렇게 어차피 이런 거 있어도 동류항끼리밖에 계산이 안 되니까 암산할 수 있는 건 암산해서 최대한 속도를 빨리 해야 된다 그랬다. 계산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36a 더하기 108은 제로. 자, 108이 뭐 곱하기 뭐야? 108이? 이거 각 자릿수 더하면 1 더하기 0 더하기 8 하면 9지. 그럼 9의 배수라고. 그럼 얘가 9 곱하기 얼마야? 9 곱하기 12지. 됐니? 이거 곱해서는 나오지만 합해서 안 나오지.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하라고? 얘를 이렇게 잘라봐. 12가 3, 4, 10이니까 27에다가 3, 9, 27에다 4 안 나오지. 그럼 3, 3 그러면 3, 4, 12, 9 이것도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26? 26을 해볼까? 26, 12. 이것도 36까지 안 나오는데? 뭐지? 야, 보이는 거 있냐? 좀 숫자가 커져야 되겠지. 36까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9, 3, 2, 6, 6, 2, 36. 이렇게 해서 36이 나와버리는데 2, 3, 6, 18, 2. 이렇게 잘 안 되면 할 수 없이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어야 돼. 근데 숫자 클 때 근의 공식은 조금 쉽지는 않거든. A분의 마이너스 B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뿔 제곱 18 다 외웠지? 3, 2, 4 마이너스 AC 108이야. 그러면 324에서 108 빼면 얼마야? 108 빼면, 자, 324에서 108을 빼면 지금 여기가 하나 꺼오지? 그래서 10에서 8 빼면 2니까 6 됐지? 그 다음 요거 하나 꺼줬으니까 얘는 1, 얘는 꺼준 거 없지? 그러니까 216이야. 떨어지는 숫자가 아니네. 18 플러스 마이너스 216이야. 알았지? 자, 216 큰 삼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데 216이 약 얼마쯤 되는 숫자야? 216이 뭐 얼마가 됐던 길이가 18인데 그거보다 큰 게 나오네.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는 18 마이너스 루트 216 이렇게 밖에 안 되겠다. 알겠지? 자, 216도 바깥으로 나가는 게 있는가 한번 보자. 각 자리수 더하면 3, 9, 9의 배수네. 그러면 9 곱하기 9, 2, 18, 9, 4, 36. 또 9 곱하기 24가 4, 6에 24니까 얘가 제곱수지 36, 6이니까 6 루트 6 나오겠다. 18 마이너스 6 루트 6. 여기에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됐니? 응? 여기까지.